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또 반갑습니다. 멋진 차, 가성비가 일단 좋은 차 제가 또 잘 골라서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또 저희 구독자분께서도 제네시스 G90을 또 많이 찾고 계시거든요. 신형을 찾는 분도 많이 계신데 제가 오늘은 또 구형 제네시스 G90 구형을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워낙 또 요즘 가성비가 많이 빠졌고 신차값 대비 거의 70% 이상 폭락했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시면 굉장히 좀 저렴하게 잘 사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승차감, 디자인, 연비 부드럽고 굉장히 좋은 차죠. 워낙 또 고급스럽기 때문에 자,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제가. 자, 첫 번째 모델 먼저 한번 볼게요. 대략 한 8대 정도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모델은 제네시스 G90 3.8 이제 법인 전용차예요. 옵션 자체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도 완제품으로 나옵니다. 법인 전용은. 자, 3,849만원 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짧아서 이 차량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짧은 주행거리. 혹시라도 이렇게 정숙성 좋은 차량으로 장거리 출퇴근하시는 분, 출장 많이 가시는 분한테는 정말 이 차가 딱이죠. 자, 이 차량 한번 볼게요. 자, 사고 교환이 없습니다. 그리고 렌트도 없고요. 자, 미세누유도 없고 아주 깨끗하죠. 세부 상태 양호합니다. 이런 차는 괜찮죠. 자, 옵션을 잠깐 보면은 반자율이 오른쪽에 있고요. 음성인식은 왼쪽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핸들이 굉장히 이쁘고 또 이렇게 3자 라인이 있죠. 있기는. 그런데 우드는 안 들어갔어요. K9은 여기가 들어갔는데. 자, 그리고 휠 자체도 70% 정도 남았고 팔대가 굉장히 또 많아요. 자, 여기 보시면 옵션들이 또 들어갑니다. 커넥트가 여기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또 감지 센스, 카메라 view, 그리고 stop and go 연료 절감 장치죠. 드라이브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고요. 브레이크 기능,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기능 들어가고요. 자, 내비를 조절할 수 있는 DIS가 들어갑니다. 열선 통풍, 열선 통풍, 후석 커튼, 핸들 열선, 컵 홀더 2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고급스러운 시트 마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죠. 자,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가 들어가고요. 파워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멋있죠? 뒷좌석에 열선 통풍, 열선 통풍, 컴팩트 패키지가 들어가죠. 자, V6의 고급스러운 배기음이 들리기 때문에 한 번쯤 타보시면 아마 반하시지 않을까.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12.3인치네요. 자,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옵션, 검정 내장재 예쁘죠? 자, 이 차량 스마트 센스 컨트롤 반자율이 되고요. 자, 스마트 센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어때요? 괜찮죠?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자, 워낙 차가 많기 때문에 자, 한 대씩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3천만 원대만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자, 내일은 제가 4천만 원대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일단은 자, 제네시스G90 19년식이고 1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또 현대 임원분께서 잠깐 타셨어요. 자, 무사고 무교환, 렌트 있음, 그리고 교환이 없죠. 자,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승차감, 디자인, 연비 다 좋기 때문에 대한민국 대형 G90 중에서는 정말 최고의 명차 중에 명차가 아닌가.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뒷좌석에 있는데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 잠깐 설명드리면 내장재 깨끗하죠. 그리고 우드가 살짝 들어가 있고, 자, 조명 조절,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자, 그리고 맘보 휠 굉장히 멋있죠. 약간의 휠기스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80% 남았고요. 자, 측후방 카메라, 전자기 계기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around view 같이 들어가고요. 자, 트렁크, 파워 트렁크, 열선 통풍, 자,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메모리 시트 같이 또 전동 시트 같이 들어가고요. 자, 옵션이 좀 많이 들어와 있죠. 자, 이렇게 들어가 있답니다. Stop and go 한번 써보세요. 연비 좋아집니다. 자, 뒤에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고 또 뒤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또 약간 보이는데, 자, VIP 시트 패키지가 들어가죠. 요게 바로 추가되었습니다. 196만 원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핸들 보세요. 상당히 깨끗하죠. 여기 보시면. 자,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너무 좋죠. 다음 차입니다. 자, 3,760만 원. 자, 이 모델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자, 리어 램프 굉장히 좀 특이하죠. 자, 두 줄로 되어 있는데 한 줄만 쫙 일자로 되어 있네요. 럭셔리 등급 4륜구동, 그리고 휠도 전부 다 복원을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해요. 98,000km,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도 없음, 깔끔합니다. 자, 이 모델은 굉장할까요? 자, 어떤 옵션이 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좋은 차인지 안 좋은 차인지. 안 좋으면 사면 안 되겠죠. 옵션 볼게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반자율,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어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딱 추가된 옵션입니다. 옵션이 그렇게 많이 없네요. 이 차는. 신차가가 고작 7,950만 원입니다. 이 차는 조금 신차가가 좀 낮은 차네요. 자, 일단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245만 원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이 차도 추천은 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3,750만 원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자, 이왕에 구매하시는 거 프리미엄 럭셔리로 등급 자체를 훨씬 올리는 것도 나쁘지는 않죠. 자, 신차가 자체가 굉장히 또 비싸거든요. 그렇다고 뭐 승차감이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자, 볼게요. 자, 시트는 또 검정색 시트입니다. 자, 이렇게 일단 왁구는 멋있죠. 자, 렌트는 없어요. 그리고 사고 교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도 깨끗하죠. 이 차의 신차가는 대략 9,500만 원 정도 해요. 이왕에 사는 거 9,500만 원 신차가로 사는 게 낫겠죠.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만 딱 추가했어요. 대략 310만 원 정도 추가된 옵션입니다. 자, 보시면은 뭐 파워 트렁크, 사이드 커튼, 그리고 around view, 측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옵션이 들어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측후방 감지기, 뭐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TCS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자, 어떤가요? 괜찮죠? 일단 기본적으로 옵션 자체는 좋아요. 차선 반자율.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자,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차는 3,990만 원. 아, 이 차량은 일단은 1월 29일, 2024년. 자, 이번 차량은 사지 마세요. 1월 29일 지금 묶인 지가 꽤 됐죠. 자, 묶인 차는 사지 마세요. 한번 사지 말라고 제가 한번 가져와 봤고요. 자, 다음 차입니다. 3,649만 원. 자, 색상은 이제 또 쥐색입니다. 쥐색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죠. 자, 가까이서 보시면 검정색보다 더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실내는 또 굉장히 또 럭셔리합니다. 멋있죠. 이렇게 또 이쁜 색상 오랜만에 보죠. 자, 일단은 뭐 색상 때문에 저는 일단 첫눈에 반한 것 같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자, 다른 차보다 훨씬 더 이뻐 보이네요. 자, 신차가 가격도 굉장히 비싸요. 무려 1억 1천만 원. 굉장히 비싸죠. 신차가가 1억 1천만 원. 자, 등급은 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훨씬 더 높은 등급이죠. 그리고 소유자 변경이 없었던, 소유자 변경이 없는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자, 파워 트렁크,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옵션 좋죠. 자, 렌트 없고요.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 없음. 이왕에 살 거 1억 넘는 걸로 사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자, 그런 생각을 한번 잠깐 해봤습니다. 자, 시트 운전석 일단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일단 여기가 일단 굉장히 좀 특이해요. 앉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자, 시트 뒷좌석 와우, VIP 패키지 들어갔고요. 일단 너무 이쁩니다. 프리미엄 고급 나파 가죽을 사용했어요. 굉장하죠, 일단. 자, 반자율 음성인식 좋아요. 자, around view 진짜 리얼 우드가 들어갔죠. 농담이지만 진짜 같아요. 자, 뒤에 보시면 열선 통풍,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갑니다. 시트 보세요. 일단 너무 좋아요, 질이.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오, 대시보드가 굉장히 단단하고 고급스러워요. 거의 뭐 1억 넘는 차만 들어가는 그런 고급스러운 가죽이, 소가죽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자, 멋있죠. 자, 휠도 뭐 끝내주죠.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이 차량은 꼭 구매하세요. 너무 좋아요, 차가. 다음 차입니다. 자, 3,599만원.
제네시스 G90, 자, 4륜구동의 프리미엄 럭셔리 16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색상은 이제 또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아무래도 대형차다 보니까 또 검정색을 많이 타시죠. 자, 에쿠스의 전신인 EQ900, EQ900의 전신인 또 G90. 자, 이렇게 또 역사가 또 이어지고 있죠. 자, 이 차의 신차가는 대략 9,800만 원. 뒷좌석 듀얼 모니터 250만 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200만 원, 450만 원 정도 추가 옵션을 했어요. 자, 성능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16만 킬로, 렌트 있음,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 없음, 깔끔하죠. 이런 차 어떤가요? 신차가 9,800 괜찮잖아요. 자, 70% 이상 빠졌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너무 좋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그리고 듀얼 모니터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또 화장 거울 있어요. 루프 너무 깨끗하죠. 자, 뒤에 보시면 열선 통풍, 열선 통풍 같이 있습니다. 자, around view도 있죠. 이렇게 이쁘게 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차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뒤에 시트 너무 깨끗해요. 벤츠 S클래스 시트랑 거의 푹신한 그 감도가 거의 비슷합니다. 한번 앉아보시면 알 거예요. 벤츠 탄 것 같아요. S클래스 탄 느낌이 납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차. 3,199만원 럭셔리 등급입니다. 색상은 진한 청색이에요. 혹시 좀 약간 좀 젊은 느낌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 젊은 색상으로 한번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진한 청색이에요. 자, 괜찮죠? 좋아요. 젊어진 느낌 좋잖아요. 자, 이번 차량 일단은 자, 한번 볼게요. 자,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사고 교환 없음, 그리고 렌트 있음, 자, 그리고 미세누유 없음. 일단은 차가 또 신차가가 8,170만 원이에요. 추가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convenient 패키지만 딱 추가 있습니다. 자, 조금 신차 가격이 조금 아쉽죠. 할인을 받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자, 파워 트렁크 있고요. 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죠. 옵션은 일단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어뷰도 있고요. 자, 있을 만한 옵션들은 다 있죠. 반자율도 있고요. 신차가 할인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싼 느낌이 나죠. 하지만 할인받진 않았고요. 사실 럭셔리 등급이라 그래요. 럭셔리 등급 기본에 추가 옵션 두 개만 딱 들어간 거예요. 자, 휠이 다르잖아요. 자, 이 모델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차선 이탈, 뭐 측후방 감지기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자, 전면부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자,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럭셔리 등급 3,190만원. 자, 5월 1일에 가져왔어요. 자, 이 차량 볼게요. 성능 점검 완전 무사고, 자, 렌트 있음. 자, 미세누유는 하나 있음. 자, 오일팬이죠. 대략 경정비 30만원 이상 들어갑니다. 자, 이 모델도 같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1인 장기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3,190만원. 자, 트레이드는 60% 남았어요. 자, 파워 트렁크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내비 후방 카메라까지만 있고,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TCS가 이렇게 있답니다. <laughs> 자, 이 모델도 추천을 같이 드릴게요. 다른 특징은 없거든요. 마지막 모델입니다. 자, 오늘 소개 마지막 차.
색상은 이제 검정색이고, 자, 2999만 원. 자, 오늘 소개하는 차 중에서 정말 3천 이하 차죠. 3천 이하 차 딱 한 대 있었네요. 자, 이 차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자, 신차가는 대략 8,780만 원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총 530만 원 정도 추가 옵션을 했습니다. 자, 미세누유는 없어요. 그리고 자, 사고 교환 없죠. 그리고 렌트 있습니다. 자, 검정색이에요. 자, 검정 시트. 일단은 조수석 시트가 너무 깨끗해요. 키 두 개 있죠. 그리고 각종 옵션들 열선 통풍 후석 커튼 들어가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요. 하이패스 커넥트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반자율이 들어갑니다. 자, 멋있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통풍 통풍 같이 있어요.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반자율 괜찮죠? 자, 사고 교환 없고 무사고 2999만 원, 19만 6천 킬로. 자, 중고차 보증됩니다. 20만 안 넘어서. 자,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휠 일단 너무 이쁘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제네시스 G90 차량 한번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가 내일도 제가 G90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다른 차도 많이 올릴게요. 감사합니다.